그 다음 문장. The next morning. 그래서 다음날 아침에, 다음날 아침에 I got up late. 나는 늦게 일어났어. 아우, 심지어 또 늦게 일어난 거야. 너무 친구랑 늦게까지 통화했나 보다. 늦게 일어나고 and, and는 등위 접속사라고 하죠. 그래서 앞에 있는 지금 I가 중복이 되니까 이렇게 빠져 있는 거고. 그리고 나는 I was late for school. 어, 심지어 학교에 지각까지 했어요. 라는 거네요. 어, 어떡해. The homeroom teacher looked very strict. 그리고 여러분, homeroom teacher는 뭘까? 저 담임쌤이에요. 담임쌤. 그리고 심지어 담임 선생님은 굉장히 strict해 보였대. strict도 배웠죠? strict은 굉장히 엄격한이란 뜻이었어요. 엄격한. 쌤도 그래요. 쌤도 굉장히 엄격하게 생긴 것 같아. 차도녀 이미지. 네, 그렇습니다. 어, 그래서 담임 선생님은 굉장히 엄격해 보이기도 하였고, and all my new classmates look unfriendly. 그리고 어, 어떡해. 모든 나의 새로운 학급 친구들이죠. 학급 친구들은 unfriendly니까 조금 어떻게 보인 거예요? 불친절하게 보였어요. 라는 뜻이죠. un이 붙었으니까. 친절하지 않는. 친절하지 않게 보였답니다. 여러분, 근데 얘 하나 볼까? 자, unfriendly는 지금 봤을 때 어떻게 생겼냐면 ly가 붙어가지고 우리가 보통 ly가 붙으면 어, 부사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얘는 아니에요. 얘는 형용사랍니다. 형용사. 그래서 looked 다음에 요 형용사가 올 수가 있는 거죠. 그렇죠? 요것도 볼까? 그러면 쌤 하나 더 부연 설명. 자, 명사 다음에 ly가 오면 형용사. 그 다음에 형용사 다음에 ly가 오면 부사예요. 근데 이 unfriendly, unfriend라는 거는 명사기 때문에 뒤에 ly가 와서 형용사의 형태를 갖추고 있는 거죠. 그렇죠? 됐고, 그 다음 문장 한 번 더 보면 even worse. 어우, 또 심지어, 그렇죠? 거의 뭐 심지어 아, 설상가상으로 란 뜻이에요. 아, 더, 더 심지어 I brought the wrong textbook. Brought은 bring의 과거죠. 가져오다 라는 뜻이니까 심지어 나는 어, 잘못된, 그쵸? 잘못된 교과서를 가지고 왔고, 그리고 I could not concentrate in class 에서 한번 끊어주고, 그리고 나는 수업에 concentrate는 집중하다 라는 뜻이었고, 나는 수업에 집중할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because에다가 네모 이유가 나와요. 왜냐하면 I had not slept enough. 나는 충분히 잠을 자지 못했기 때문이죠. 라는 거야.
자, 여기까지 본문 우리 삼십, 십팔 페이지 한번 배워봤고 많이 어려운 내용은 없었어요. 그렇죠? 근데 쌤이 조금 하다 보니 이입을 해가지고 어, 요렇게 강의를 하긴 했는데 우선은 중요했었던 거는 단어, 쌤이 밑줄 친 단어 한 번씩 더 보고 그리고 어, 의주동 나왔던 간접 의문문도 한 번 더 봤으면 좋겠고 단어도, 예, 아까 선생님 단어 얘기했죠? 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 번 더 복습을 해보시고 모르는 부분이 있다 하면 또 댓글에 질문 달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계속해서 본문 진도를 계속해서 본문 진도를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여러분이 일 학년이기도 하고 어느 정도 이제 영어 실력을 가지고 있는지 몰라서 쌤이 지금 최대한 정말 자세히 설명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도 모르는 친구들이 조금 생긴다면은 이 밑에 뭐 댓글이라든지 뭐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아이패드로 쌤이 요거를 쓰고 있어가지고 이렇게 뭐 펜이라든지 뭐 형광펜 이렇게 막 왔다 갔다리 하는 게 사실은 조금 어, 좀 불편하기도 하고 한데 그래도 어, 양해하고 강의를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자기소개서 쌤이 잘 봤는데 진짜 여러 명의 친구들이 좋아하는 가수랑 뭐 노래를 많이 추천을 해줬더라고요. 뭐 맛집도 그렇고 막창 좋아하는 친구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쌤이 어, 시간이 되면 꼭 한 노래는 많이 몇 개는 또 들어봤어요. 그래서 노래도 들어보고 어, 맛집들도 하나씩 깨부시도록 하겠습니다. 고마워요. 자, 그럼 한번 볼까요? 어, 페이지는 교과서 십구 페이지 한번 펴보시고 한번 봅시다. <coughs> At the end of the day, 어, 얘는 해석을 해보면 어, 그날 거의 끝날 때쯤에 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그날, 뭐 수업 끝날 때쯤에 The homeroom teacher assigned each of us a locker. Homeroom teacher, 그러니까 우리 담임쌤이었죠. 담임쌤이 assigned에다가 밑줄 또 한번 그어야 되겠지. assign도 우리 피피티에서 배웠죠. 뜻은 무슨 뜻이었냐면, 그쵸. 할당하다, 배정하다 라는 뜻이었어요. 할당, 배정하다. 자, 그리고 얘는 어, 사실은 사형식 동사예요. 사형식. 자, 그러면 사형식은 어떻게 쓰냐면, 음, 잠깐만.
사형식은 이렇게 되어 있죠. 주어, 주어와 동사가 나오고 그 다음에 I O, 그 다음에 D O. 그래서 얘는 간접 목적어, 그렇죠? 간목이라고 하고 얘를 우리가 직목이라고 하죠. 그래서 해석을 할 때에는 어려운 거 없어요. 간접 목적어는 뭐뭐에게 라고 해석을 해주고 직목은 뭐뭐 을을이 붙는 거예요. 그쵸? 자, 그 다음에 그러면 요 지금 동사에 assign이 포함이 되는구나 라고 하면은 그럼 누가 누구에게 뭐뭐를 할당해 주다, 배정해 주다 라고 해석을 해주면 되겠죠. 그쵸? 어려운 거 없죠? 이렇게 그럼 볼까요? 그래서 나의 담임쌤이 assigned, 배정해주고 할당해줬어. 누구에게? Each of us니까 우리 모두 각자에게, 우리 각자에게 락커를 배정해 주셨어. 이거는 그러면 간목이 되는 거고 얘는 직목이 되는 거죠. 우리의 각각에게, 에게 뭐뭐를 사물함을 배정해 주셨어요. 수업이 끝날 때쯤에. 그렇죠? 계속 보면 I got locker number thirteen. 어, 나는 locker number 십삼 번이네요. 그러니까 십삼 번의 사물함을 배정받았어 라는 거죠. 그 다음에 I have always hated this number. 어, 어떡해. 근데 싫어한대. hate니까 너무너무 싫어하는 거죠. 그 다음에 얘도 지금 동사의 그 태를 한번 보게 되면 현재 완료형이 쓰였네요. 그죠? 밑줄 한번 긋고. 우리 저번 시간에는 had 플러스 피피여가지고 과거 완료라고 했지만 얘는 지금 have 플러스 피피니까 얘는 우리가 뭐라 그러지? 자, 현재 완료라고 하죠. 얘는 뭐예요? 시점이 과거에서부터 현재까지도 그러고 있는 상태예요. 지금까지. 그러니까 지금까지도 hate, 너무너무 싫어하고 있는 거야. 나는 이 십삼이라는 숫자를 항상 정말 싫어해 왔거든요. 어떡해. 그쵸? 잘 일이 잘 안 풀리고 있어요. I thought my high school life would not be easy. 그래서 나는 생각을 한 거지. I thought 끊어주고 아, 나는 생각했어. 나의 고등학교의 이 삶이 would not be easy. 아, 쉽지 않을 것 같은데? 라는 이제 직감이 좀 들기 시작한 거예요. 뭔가 초장부터 마음에 들지 않았던 거지. 그렇죠? When I opened the locker. 그래서 내가 이 사물함을 열어봤을 때, 그렇죠? 열어봤을 때. 예, 봅시다. 그래서 보면 I found a small notebook. 나는 작은 노트북을 발견을 했습니다. 라는 거예요. 어떤 노트북이었냐면 뭐가 쓰여져 있었대. With some words. 어, 어떤 단어들이 같이 있었던, 그러니까 단어들이 쓰여져 있었던 이렇게 해석이 들어가는 거겠죠. 이렇게 written부터 cover가 요 words를 수식을 해주는 거야. 그 다음에 cover는 표지니까 표지에 어, 몇몇 이런 단어가 쓰인 작은 공책을 발견을 했어요. 근데 표지에 뭐라고 쓰여져 있었냐면 to an unknown freshman. Unknown은 잘 모르는 이란 뜻이죠. un이 붙었으니까 어, 잘 모르는 신입생에게 라고 쓰여져 있었대요. 표지에. 오, 느낌 좋아. I felt curious and 어, 여기까지 끊어볼까? 자, felt는 저번 시간에 배웠죠? 이 형식이었으니까 뒤에 보어 취하는데 부사는 올 수가 없고 curious는 형용사죠. 궁금한. 그래서 나는 어, 굉장히 좀 궁금했어. 그리고 I opened the notebook. 그 노트북을 열었습니다. 라는 거예요. 어, 흥미진진하기 시작했죠? 어, 어떤 내용이 있었을지 궁금한데 다음 페이지를 한번 넘겨볼까요? 다음 페이지로 넘기면 안 되네요. <laughs> 이 밑에 hello 요 부분도 해야 될 것 같아요. 쌤이 어, 당연히 끝난 줄 알았는데 보니까 노란 부분도 해야 되는 거였어요. 미안. 자, 그러면 십구 페이지 밑에 쪽 한번 볼게요. 이 노트에 이제 쓰인 그런 내용이 나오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보시면 Hello, 안녕. You must be nervous and worried about how to survive your first year of high school, right? 어, 이렇게 나오네. 어, 너무 당연한 말이었어. You must be nervous and worried. 너는 진짜 어, 긴장을 많이 할 거고, 그 다음에 걱정도 많이 되겠지 라는 거야. About 뭐에 대해서? How to survive. How to는 방법이죠, 방법. 어떻게 survive. Survive도 우리 배운 표현이죠. Survive는 살아남다라는 뜻이니까 아, 어떻게 살아남을지에 대해서 아, 정말 너는 걱정도 많이 하고 긴장도 많이 되겠지. 근데 뭐에 대해서 살아남냐면 your first year of high school. 너의 고등학교의 이 일 년, 첫 일 년이니까 신입생이란 뜻이겠죠. 그래서 고등학교 첫 일 년을 어떻게 살아야 남아야 하는지 어, 너무너무 긴장되고 걱정이 될 거야 라고 해석을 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다시 한번 해석, 해석을 해보면 너는 고등학교 첫 일 학년을 어떻게 살아남아야 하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 그쵸? 너무 긴장이 되고 걱정이 될 거야. 그렇지? 라고 해석을 해주면 되죠.
그래서 한번 해석을 해보면 That is exactly how I felt on my first day. 그게 바로 어, 사실은 내가 첫날에 바로 내가 느꼈던 것이라서 So I made this. 그래서 나는 그래서 나는 이것, 여기서 이것은 노트겠죠. 그래서 나는 이것을 만들었어. As my final term project in English class. 그래서 이것을 나의 final term은 그때 학기 말이라고 했었죠. 프로젝트는 여기서 과제. 내가 첫날에 느꼈던 바로 그 감정이어서 나는 영어 수업의 학기 말 과제로 이것을 made, 만들었어. 이 노트를 만들었단다 라고 보면 되겠네요. 마지막 문장 보면 I hope it will help you make the most of your high school years. I hope에서 이렇게 한번 끊어보고 지금 주동 또 주동 나오니까 이 사이에는 연결해주는 쌤이 아까 접속사가 필요하다고 했는데 that이 빠져 있어요. that은 생략이 가능하거든요. 그 다음에 이 문장에서 좀 중요한 게 있어요. 보시면 어, help에다가 동그라미 이렇게 한번 치고 그 다음 make에다가 동그라미 이렇게 한번 쳐볼까요? 그래서 help라는 동사는 뒤에 목적어를 데리고 오고 그 다음에 또 얘가 중요해. 동사 원형을 데리고 오거나 혹은 to부정사 이 두 개를 모두 데리고 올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 이게 왜 중요하냐 보시면 자, 그러면 지금 우리가 여기서 끊었잖아. 그러면 얘 지금 help, will help라는 동사가 있는데 동사가 하나 더 나오는 것처럼 보이죠. 근데 그게 아니라 본동사는 help고 요 지금 이 help는 뒤에 동사 원형을 취할 수 있기 때문에 동사가 두 개인 것처럼 보이긴 해요. 근데 본동사는 help라는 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나는 hope 바래. It will help you make you the most of your high school years. 우리 make the most of는 뜻이 뭐였지? 이제 최대한 이용, 이용을 하다라는 뜻이었으니까 이 공책이 네가 고등학교 시절을 최대한 최대한 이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기를 바래 라고 해석을 해주면 되겠네요. 네, 잘 하셨습니다. 자, 그러면 어, 여기까지 배운 내용도 한번 꼭 복습을 해보시고 음, 쌤 생각에는 이 부분도 많이 어려운 내용은 없었고 우리 지금 현재 완료 한번 나왔었고 그다음에 assign이라는 동사가 사형식으로도 쓰이는구나 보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help 목적어 그 다음에 동사 원형 혹은 to부정사 올 수 있는 것까지 한번 보셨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 한 번 더 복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